핫도그.
핫도그.
아랫방 동생 아침 안 먹은 핫도그. 여기는 윌셔대로.
왕.
왕.
좋은 곳.
좋은 곳. 우리 동네는 좀 그래. 위험 우범 지역이에요, 여러분.
맞아.
우리는 갑니다. 어디로 갑니까? 날씨가 좋군. 맛이 어떻습니까?
머스타드 맛 가득한디? 괜찮아요.
<laughs> 이게 뭐야? 뭔지 모르겠다, 맞지?
뭐 저 다 산 거 같은데 배워 갈래.
그래.
<laughs> 온 김에.
Beer도 판. 소주! 한국분이 하는 데인가 봐.
Do you need a table or is takeout? No, we're gonna hear.
아, 테이블. 자, 메뉴판을 보자. 매운 빨강 떡볶이.
우와. 라면.
이거 진짜 한국분이 하는 데인가 보다.
나 슬러시 먹어야겠다, 그러면.
양 하나는 기가 막히네. 맛있습니까?
맛도 있어요.
오, 맛있다.
나 이것도 맛있네.
야, rich다.
근데 진짜 리치 맛.
이게 바로 rich다. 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와.
여기는 Food 4 Less입니다.
For less.
새벽 6시부터 midnight까지. 크다.
나도 찍어야겠어.
찍어, 찍어.
와, 저까지 햄이야.
아, 와, 저까지 다 햄이야. 기가 막힌다. 와, 소세지 진짜 종류 많다. 이거 어떻게 다 먹어보고 뭔 맛인지 아냐? 야, 여기는 이제 대형 소세지네. 야, 이거는 맥주 아니냐? <laughs> 맥주같이 생겼는데? 그래도 야, 이게 5.9이면 기가 막히네.
싸지, 싸지.
근데 이런 고기 강국에서 고기를 못 먹고 살다니.
고기가 싸다더니 진짜.
와, 국거리, 국거리.
와.
야, 이거 아이스크림 봐봐.
이게 아이스크림이야?
야, 이거는 뭐 1년을 먹는 건가?
나 진짜 백사장에 모래 퍼놓은 줄 알았네.
<laughs> 백사장에 모래라니, 아이스크림 보고.
너무 커서.
이거는 뭘까?
버터? 이거 버터야? 이 버터인데?
와, 버터 우리의 한 5배 크기다.
아, 저.
그 기숙사에서 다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. 야, <laughs> 기가 막힌다. 이거 봐. 사이즈가. 야, 나 양주인 줄 알았네. 얘네는 입이 큰가 봐.
응.
뭐든 다 대용량이네.
오늘 또 날씨가 좋군. 어제 미국 우리 동네 슈퍼에서 사놓은 흔들 의자에 앉아서 먹어야지. 어허, 좋군. 오, 이것도 같이 움직이네. 여러분, 이거 맛이 그 떠먹는 요거트 있잖아요. 요구르트 아니 요플레. 그래, 요플레에 우유를 조금 넣어서 약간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만들고 거기다가 단백질 가루 한 스푼을 넣어서 좀 그렇게 뻑뻑하게 만든 그런 느낌이네요. 딱 그 맛이야. 먹을만은 하군. 기가 막힌다. <laughs>
네.
뭔데?
이거
아, 하겐다즈.
에스프레소.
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
커피 맛이냐?
언니 방 가갖고 오늘 제
근데 초콜릿이랑 같이 섞여 있어.
오늘 파티의 날인가?
케이크도 좀 먹읍시다. 어제 사온 거.
기가 막힌다. 오늘 파티다. Party tonight.
잠깐만, 나 진짜 이번엔 실수 안 할 것 같아. 이거 detergent 맞을까요? 나 진짜 트라우마.
뒤에 보면 되겠지.
응. 이거 피부에 좋다만 잔뜩 적혀있는데 애기라면서.
이거 혹시 또 막, 그 또 막 그거 아이가 막 그 섬유유연제.
사실 타이드가 제가 알기로는 그게 맞는데 세제가.
그저 뭔가 애기 그림이 있는 게 좀.
맞죠? 근데 난 나를 믿을 수가 없어.
야, 물어봐, 물어봐.
아, 난 큰 게 좋아.
Is this detergent?
깜짝이야. <laughs> 단산분들.
<laughs>
잠깐만, add detergent? 일단 드디어 detergent란 단어를 발견. 왜 이렇게 불친절해, 미국?
우리가 모르는 게 아닐까?
맞아,
저 빨리 점원 같은 분을 찾아.
Is this detergent?
<laughs>
Washing, so.
Yeah, it is.
Oh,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<laughs> 맞구나.
난 또 누구한테 물어보냈네.
<laughs> 그냥 원래 또 커플한테 물어야 서로 잘 보이려고 친절하게 대답해주거든요.
지나가던 사람. 아, 맞아, 맞아. 아, Good tip.
응.
야, 얘 네티에 나오는 개 같다, 진짜. 야, 너는 꼬리가 다 있네? 안 싸우나 보네? 야, 근데 너는 사람이 안 무섭냐? 오, 봐봐.
난 네가 무서워.
야, 눈 봐봐.
이거 만질 때 이렇게 만져야 돼요. 일단 냄새를 맡게 해주고 이렇게.
요, 요.
야, 언니 뭐 키워요?
아니 그냥 고양이들 만질 때 원래 이렇게 냄새 손 맡게 해주고.
아,
야, 너 내 발냄새 한 맡아볼래?
질식. <laughs> 생을 마감.
<laughs> 동물학대일 수도 있죠. <laughs> 아, 막아. 너무 심했다.
우리 엉덩이 만져주면 존나.
<laughs> 도망간다.
야, 근데 얘는 검해가지고 안 보여서 위험하겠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야, 너 인도로 다녀라.
어?
야, 너 찾게 가지 마라.
근데 막 알아듣고 있어. 야, 그냥 들어가라.
<laughs>
나도 우리도 들어간다.
야, 집에 가라. 안녕. 집에 다 왔다. 단발머리 삼형제. <laughs> 어쩜 이렇게 셋 다 단발인지.
치즈케이크 팩토리 유명한 데가?
이거를 진짜 유명한 거예요.
오, 근데 유명한데 이렇게 돼 있어.
거기 데려가려고 그랬는데 나 엄마 오면.
<laughs>
이것을 혼자 먹을 수가 없는 거죠.
왜?
나눠 먹어야지, 이런 거는.
오, 콩 한 쪽도 나눠 먹어.
그렇지, 그렇지.
오.
잠깐만, 이건 좀 옮겨지지도 않아.
손으로.
손 씻었습니다. 뭐 스티커인 줄?
야, 뽕 떨어지네.
응, 소리 들었죠. 응.
근데 이거 색깔 예쁘다.
<laughs> 에메랄드.
오,
아이폰.
나도 한번 찍어준다.
아, 라이브라스는 안 되는 거구나.
끝났나봐.
어.
다시 보긴데? 그래, 플레이 눌러봐봐.
지금 언니 24초, 25초 <laughs> 지나갔는데.
아니, 침은 왜 흘려?
아, <laughs>
와, 이거 얼마야?
하나에 한 8, 9불 정도예요.
치즈랑 초콜릿이랑 커피가 다 있다.
야, 이거 장난 아니다.
아, 맞아, 맞아. 헤이즐넛 있다 그랬어.
와, 기가 막힌다.
나 나중에 이거 엄마 오면 이거 먹어야겠다.
세 가지 맛이 다 난다. 야,
찾았다. 뭐 Korean Broadcasting System.
오.
예. 쌍정. <laughs> 쌍정신.
<laughs>
준표홍. 또 미국이니까.
아, 미국식 리액션.
아, 이분 기대된다, 이분.
이분 기대된다.
승민유? 내 맥북은 진짜 거의 그냥 TV용이다, TV.
응.
오, 제인, 제인.
<laughs> 야, 제인 하니까 이름 예쁘네.
맞죠? 제인.
여자 이름 같다.
철수안.
야, 무슨
아, 요새는 이런 것도 약간 찍네.
그러게 입장하는 것까지.
세련됐다.